Alice Ballet.
오늘의 이야기는 사자와 생쥐. 옛날 옛날 어느 숲속에 커다란 사자가 살고 있었어요. 나는 토끼야. 사자야, 너와 친구가 되고 싶어. 그러자 사자는 뭐? 넌 나보다 너무 작잖아. 그런데 어떻게 친구가 될 수 있겠니? 사자는 토끼에게 친구가 되기 싫다고 말했어요. 사자야, 난 악어야. 너와 친구가 되고 싶어. 그러자 사자는 싫어. 너도 나보다 작아. 그런데 어떻게 친구가 될 수 있겠니? 이번에도 사자는 악어에게 친구가 되기 싫다고 했어요. 나는 아주 아주 큰 사자야. 어, 이제 졸리다. 사자는 잠에 들었어요. 그때 조그마한 생쥐가 자고 있는 사자 옆을 지나다 그만 사자의 꼬리를 밟고 말았어요. 어우, 누가 내 꼬리를 밟았지? 사자가 잠에서 깨어 화를 냈어요. 나는 생쥐야. 사자야, 미안해. 용서해줘. 용서해달라고? 사자가 화를 내며 물었어요. 나는 아주 아주 작지만 언젠가 너한테 도움이 될지 누가 알아? 쥐가 대답했어요. 좋아, 한 번만 용서해주지. 하지만 다음부턴 조심해야 해. 사자는 생쥐를 한 번만 용서해주기로 했어요. 며칠 후 배가 고팠던 사자는 고깃덩이를 발견했어요. 우와, 맛있겠다! 으아, 그물에 걸렸네! 사자 살려! 모든 동물들이 사자의 울음소리를 듣고 모여들었어요. 그런데 악어가 이렇게 말했어요. 나보다도 큰 사자도 그물에서 빠져나오지 못했는데 내가 뭘 할 수 있겠어? 그러곤 악어는 가버렸어요. 그리고 토끼도 말했어요. 나보다 큰 악어도 사자를 도와주지 못했는데 내가 뭘 할 수 있겠어? 토끼도 가버렸어요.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는구나. 난 이제 어떡하지? 사자는 슬퍼했어요. 이때 조그만 생쥐가 왔어요. 사자야, 걱정 마. 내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줄게. 하지만 넌 너무 작아. 사자가 말했어요.
이것 봐. 내 이빨은 아주 날카로워. 그래서 그물을 아주 잘 자를 수 있어. 생쥐는 그물을 갉아먹기 시작했어요. 찍찍찍찍찍, 찍찍찍찍찍. 그리고 사자는 그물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. 만세! 탈출했다! 고마워, 생쥐야. 넌 작지만 정말 대단해. 내 친구가 되어주겠니? 사자가 생쥐에게 물었어요. 그래, 모든 동물들은 서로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어. 생쥐가 말했어요. 그래서 사자와 생쥐는 사이좋은 친구가 되었답니다.
Alice Ballet.